한국환경NGO 호남제주협회가 법무법인 광산 박균택 변호사를 고문 변호사로 선임하는 위촉식을 진행하였습니다. 박성수 사무총장의 사회로 박영철 협회장의 인사말씀, 박균택 변호사의 수락인사, 위촉장 수여로 진행되었습니다. 현장에서 함께합니다.
오늘은 법무법인 광산 박균택 고문 변호사를 위촉을 통해 환경협회에서 추진하는 환경법률 관련 현안을 설명하고 협조를 구하는 간담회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박균택 변호사님 고문 위촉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회장님께서 간단한 인사 말씀과 함께 참, 참석자 여러분 좀 소개해 올리시겠습니다.
지구 환경 보호 및 지속 가능한 사회 건설을 위한 당당한 엔지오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협회는 지난 한 해 깨끗한 물, 맑은 공기, 푸른 강산, 자원순환 실천을 위해 지구사랑 실천 캠페인을 실시하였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누려야 할 건강한 삶을 위하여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을 준비하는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법무법인 광산의 박균택 변호사님을 모시고 통해 우리 협회가 앞으로 불법 없는 정의롭고 공정한 대한민국 사회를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하고 실천하는 뜻깊은 시간을 될 것입니다. 이제 환경은 도덕적, 경제적, 사회적 가치뿐만 아니라 환경적 측면의 삶의 질까지 고려하는 통합적 국가 발전을 고민해야 합니다. 저와 저희 협회 또한 적극적인 지원과 끊임없는 역할 모색에 충실할 것입니다. 귀한 시간 내어주시고 저희 협회 고문 변호사를 수락해 주신 박균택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립니다.
우리 그 박균택 고문님께서는 광주 하남초등학교를 졸업하셨고 송정중학교를 졸업하시고 대동고 졸업하시고 서울대 법대를 졸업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법시험 삼십일 회에 그리고 서울중앙지검, 광주지검, 대검에서 어, 검사를 역임하셨으며 법무부 검찰국장, 정책기획단장, 어, 형사법제과장, 그리고 광주 고등검찰청 검사장, 법무연수원장, 그리고 국가지속발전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셨습니다. 민주당 정치, 정치보복수사 특별대책위원회 부위원장으로도 활동하셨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어, 주식백지신탁 심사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시고요. 민주당 윤석열 정권 정치탄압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간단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 영광동 사거리에 법무법인 광산을 운영하고 있고 광산갑의 예비 후보이기도 합니다. 과거에 그 군법무관 재직 시절에 환경대학원을 다니면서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가진 적이 있었고, 또 검찰에 재직 중일 때는 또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음, 좀 환경사범들도 이렇게 저, 음, 우유를 하는데도 좀 관심을 많이 갖긴 했습니다만은, 이 환경 문제라는 것이 사실은 그 어떤 법에 있어서는 차지하는 비중이라는 것이 극히 작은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은 국민적인 관심이 중요하고 정책적인 뭐 또 지혜, 지식이 필요한 것이고, 법률적인 것은 최소한을 뒷받침하는 작은 수단에 불과하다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마저도 주로 형사 문제 중심으로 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어, 전반적인 이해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환경협회의 업무에 직접적으로 큰 도움을 드린다는 것은 어, 어려운 문제겠지만, 그래도 법률적으로 궁금하신 사항들, 또 법적인 지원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열심히 연구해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그 어떤 그 법률적인 문제를 떠나서 좀 정책적인 것, 정치적인 것, 이런 현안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지려고 하는데, 제가 그와 관련된 일들을 하게 된다면은 훨씬 더 폭넓게 어, 좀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일단 부족하나마 이 상태에서라도 작은 어, 저, 음, 우군이 되고자 하고, 앞으로는 더 큰 도움을 드리는 사람이 어, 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자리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법무법인 광산은 한국환경엔지오 호남제주협회 환경 엔지오 신문에서 발생하는 일반적 법률 문제의 상담, 계약, 검토, 기타 각종 거래상 발생하는 제반 법률 문제에 관한 자문 및 소송, 쟁송 등의 업무를 위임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위촉장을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촉장. 소속 법무법인 광산 박균택. 귀하를 한국 엔지오 호남제주협회 법률고문 변호사로 위촉함. 위촉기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사일. 한국환경엔지오 호남제주협회장 박영철.